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성 소나무 농장 세송원 소나무 학교입니다. 음, 지나다니다 보면 그 담장 너머에 보이는 소나무들이 나름대로 전지를 하신 것 같은데 참 제가 볼 때는 안타까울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면 전지는 꼭 해야 되는 건가요?
<laughs> 예. 그 전지는 뭐 전정 뭐 여러 용어로 쓰는데 통상적으로 저도 이제 전지라는 용어를 쓰겠습니다. 음, 뭐 특히 소나무는 이제 전지를 하는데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전지는 소나무를 위해서 하는 걸까요? 아니면 사람이 보기 좋으라고 하는 걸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람 보기 좋으라고 하는 게 아닐까요?
<laughs> 아, 예. 보통 그렇게들 많이 생각합니다만 저는 전지는 나무를 위해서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렇게 합니다. 특히 이 소나무는 생리적으로 잎이 아주 면적이 짧습니다. 그래서 이걸 바늘 갖다 해서 침엽이라고 그러는데 햇빛을 받을 수 있는 면적이 적고 또 이 솔잎이 빽빽하게 되면 공기의 흐름이 방해가 돼서 탄소 동화작용하는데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나무는 햇빛을 좋아하는 나무인데 그 햇빛을 잘 받고 바람이 잘 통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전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전지를 하는 시기는 따로 정해져 있나요?
네. 그 보통 우리가 이제 전지를 그 봄갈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소나무 같은 경우는 전지하는 시기가 특별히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가장 좋은 시기는 이 나무처럼 지난 겨울에 겨울 눈이 아물어서 새로운 이렇게 눈이 올라왔습니다. 이 눈의 길이가 다 다르죠. 울쑥불쑥. 이거를 정리해 주는 것을 겉전지라고 하는데 요거는 시기적으로 유월 전후가 가장 적기입니다.
여름 내내 나무가 많이 자랍니다. 아, 사람으로 말하면 덥수룩하게 수염이 많이 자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햇빛과 통풍에 많은 곤란함이 생깁니다. 해서 겨울철에 통상 십일월 말부터 우리 시기로 말하면 이월까지 속에 있는 불필요한 가지를 따주는 것을 우리가 속전지라고 합니다. 이렇게 전지는 크게 보면은 겨울과 여름에 두 번 나누어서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